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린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노트북 백팩으로 인기 많았던 인케이스 기억하시나요? 인케이스를 대중에게 알렸던 백팩 디자인이 바로 이런 제품인데요. 노트북, 태블릿 등 아이티 전자기기를 수납하기 딱 좋은 구성 디자인이에요. 슬림한 폭을 갖춘 형태로 인기 상당히 많았습니다. 인케이스 백팩과 흡사한 디자인의 백팩이 현재는 대중적으로 자리 잡았네요. 이처럼 저렴한 가격대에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합성 피유의 방수 패브릭 소재로 방수 효과 얻을 수 있고요. 스마트폰, 노트북, 카메라, 지갑, 책까지 다양한 수납 가능합니다. 멀티 스토리지, 파티션을 제공해 다양한 수납 공간 제공해요. 전면 좌우 사이드 포켓, 상단 포켓, 후면 포켓까지 여러 공간 제공해서요. 수납할 물건에 따라 각각 보관할 수 있는 용도로 뛰어납니다. 가성비 좋은 멀티 스토리지 백팩입니다. 넘버 이. 통화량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헤드셋입니다. 플랜트로닉스 보이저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 제품입니다. 워낙 많은 제품들이 비슷한 디자인을 사용하고 있죠. 상당히 괜찮은 음질로 판매량과 평점이 상당히 높은 제품인데요. 차량용으로 몇 해에 걸쳐 사용하고 있는 물건으로 통화감 상당히 좋습니다. 씨브이씨 팔 점 영 지원하며 완충 시 최대 스물네 시간 통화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이 지원하며 듀얼 마이크로 통화감도 상당히 괜찮아요. 좌우 양쪽 모두 착용 가능하기 때문에 불편함 없고요. 알리엔 늦게 입점했으며 아마존에서 이미 상당한 인기 끌었던 모델입니다. 유에스비-C 통한 충전 지원하며 직관적인 버튼 구조로 작동 쉽습니다. 전원 버튼과 볼륨, 음소거 버튼 위치가 몰려있지 않아서요. 잘못 누를 일이 적어 통화 시에도 오동작 예방도 좋습니다. 넘버 삼. 두 개의 유에이치아이 맥스 엘이디를 사용하고 있는 손전등입니다. NITECORE 제품으로 품질과 디자인은 손전등 같지 않은 형태 보여주고요. 최대 육천오백 루멘의 조명을 제공하며 최대 사백 미터까지 도달합니다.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제공해 밝기, 루멘, 배터리 전압 및 런타임 확인 가능합니다. 이천오백 밀리암페어 리튬 배터리 탑재하고 있으며 오래 사용과 함께 넓은 각도 조명을 제공해 환경에 따라 실용성이 좋네요. 초저대기 전력 기술인 에이피씨 기술 적용, 최대 예순한 시간 조명 출력 지원하네요. 직관적인 조작에 dual tail 스위치 채용했고요. 아이피 오십사 등급의 방수, 일 리터 충격 방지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티타늄 코팅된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아웃도어 환경에 특화된 내구성 갖춘 제품입니다. 넘버 사. 요즘 보조 배터리는 다양한 기능을 추가한 모델이 많네요. 소개하는 제품은 스탠드 거치가 가능한 형태와 함께 자체 백십 볼트 플러그를 탑재하고 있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피디 이십 와트, 큐씨 이십이 점 오 와트 출력 보여주며 케이블 스트랩으로 제공합니다. 유에스비-C 라이트닝 케이블로 안드로이드와 라이트닝 아이폰 모두 충전 지원하고요. 자체 백십 볼트 콘센트를 탑재해 별도의 충전기 없이 단독 충전 가능하겠네요. 다양한 콘센트 제공하는 멀티탭 쓰시면 활용성 더 좋아지겠네요. 자체 스탠드 기능 갖추고 있으며 디자인은 화려한 편입니다. 입체적인 컬러와 디자인 사용에 심플함보단 화려한 외관 갖췄습니다. 인아웃풋 모두 피디 이십 와트 지원하기 때문에요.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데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넘버 오. 최대 이십 도 고속 냉각을 보여주는 BASEUS 마그네틱 폰 쿨러입니다. 쿨링팬에는 자체 보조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서요. 무선 충전과 함께 스마트폰 냉각 효과까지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각종 온도 센서 탑재로 인해 안정적으로 스마트폰 온도를 낮춰주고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으로 스마트폰 충전도 동시 지원합니다. 고밀도 냉동 시트와 양방향 히트 싱크 채용, 아홉 개의 블레이드 터보팬 탑재했습니다. 설정에 따라 무선 충전만 이용할 수 있고요. 또는 냉각 쿨링팬 기능만 사용하거나 무선 충전과 냉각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최대 피디 십오 와트 출력 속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스탠드 기능 갖추고 있어 효율적으로 거치하여 시청도 가능하고요. 십오 데시벨로 낮은 작동 소음으로 작동합니다. 마그네틱만 부착하면 아이폰 외의 다른 스마트폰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넘버 육. 카메라 액세서리 조명 브랜드인 Godox 엑스 쓰리 트리거입니다. 대부분 카메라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Godox 엑스 쓰리 트리거는 간편하게 무선 동조를 지원해서요. 플래시나 조명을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이죠. 브랜드별 티티엘, 이티티엘 모두 지원합니다. 전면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채용해 모든 작동 터치 조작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채용에 원하는 설정값 조절도 편리합니다. 팔백오십 밀리암페어 배터리 내장하고 있고 대기시간 칠 일 정도 되네요. 완충 시 최대 육천 번의 플래시 동조 가능한 효율성 보여줍니다. 조명을 자주 이용하는 분들은 은근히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요. 브랜드별 모두 구매 가능하며 가성비 뛰어난 제품입니다. 넘버 칠. 레트로한 디자인 브랜드로 유명한 팔 비트도예요. 작은 키보드에서 주로 사용하는 숫자 패드입니다. 레트로한 특유의 감성을 잘 살렸고 블루투스 지원해요. 기계식 키보드로 타건감 우수하고요. 다이얼로 연결 방식 전환도 쉽게 되어 있답니다. 일반 숫자 패드와 달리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채용하고 있는 게 특징인데요. 피씨와 연결했을 땐 숫자 패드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간단히 상단 버튼을 눌러 자체 계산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계산기와 숫자 패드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서요. 활용성만 놓고 보면 꽤나 괜찮은 제품입니다. 계산기 기능을 함께 활용할 수 있는 팔 비트도 넘버 패드입니다. 넘버 팔. 포도포에서 판매하고 있는 독특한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팔 인치 제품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 거치가 가능한 모델인데요. 대부분 이십일 대 구 화면 비율의 카플레이 모니터였고요. 고정된 형태의 비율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팔 인치 제품으로 화면을 가로 세로 모드 이용이 가능해요. 단순히 기기만 회전하는 게 아닌 유아이도 가로 세로 모드를 지원합니다. 화면 분할도 상하 일 대일 비율을 지원하고 있어서요. 좀 더 독특한 구성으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개인적으로 환경에 따라 세로 모드 사용이 나쁘진 않거든요. 특히 상하 일 대일 비율로의 사용 환경도 괜찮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비티 오디오와 같은 모든 기능은 동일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전방 블랙박스는 없으며 후방 카메라 추가 옵션 구매 가능합니다. 넘버 구.
이미지본에서 신규 카플레이 모니터가 등장했어요. 전작보다 조금 더 커진 십일 점 사 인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예요. 베젤을 확 줄이면서 영 점 일 인치 정도 더 커졌고요. 해상도의 변화가 가장 크겠네요. 더욱더 높아진 해상도로 인해 화질 개선이 눈에 띄게 변화되었어요. 아무래도 해상도가 높아짐에 따라 상대적으로 선명하지 못했었다면요. 화질이 더욱더 개선된 형태로 높아진 해상도가 눈에 들어와요. 에이치 칠십과 에이치 칠십 프로 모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에이디에이에스 지원 유무 차이만 있어 블랙박스 쓰지 않거나요. 넘버 십. 단순히 방열 패드로만 발열 관리를 하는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속도가 빨라질수록 발열이 꽤 많이 일어납니다. 슬림한 에스에스디 케이스보단 안정적인 제품들이 많이 등장하네요. 기본적으로 발열 관리를 위한 쿨링 팬 탑재된 제품들 위주로요. 소개하는 제품도 지능형 내장팬을 채용했습니다. 데이터를 읽고 쓰는 과정에 발열로 인한 성능 저하를 막기 위함이 크고요. 적당한 크기를 유지하면서 써멀 패드와 알루미늄 소재 그리고 내장팬을 통해 과도한 발열을 잡아 안정적인 외장 케이스 역할을 합니다. 모든 사이즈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규격 지원하고요. 최대 팔 테라까지 지원하며 단순히 팬이 작동하는 구조를 떠나 뜨거운 공기를 외부 배출하는 통풍구를 통해 최대 십 도 낮춰줍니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품질 괜찮은 에스에스디 케이스입니다. 넘버 십일. 나이가 있는 분들이라면 딱 떠오르는 기기가 있을 텐데요. 휴대용 포켓 사이즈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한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삐삐를 떠오르게 하는 디자인이 이색적이네요. 피 삼십 와트 지원하며 만 밀리암페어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삐삐에 찍히는 전화번호 화면을 그대로 재현을 해두었고요. 단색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과 충전 속도 확인 제공합니다. 실제로 클래식 삐삐 디자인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유에스비-C, 유에스비-A 지원하며 이 점 사 인치 디스플레이 채용했습니다. 아이디어 액세서리로 활용성 좋고요. 클래식한 디자인 제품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네요. 넘버 십이. 충분히 수요가 있기에 작은 크기도 나오지 않을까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늦게 등장을 한 십오 점 육 인치 스마트 티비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Bimawen 제품으로 십오 점 육 인치에 구글 티비 오에스 탑재했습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 삼백 칸델라 논터치 제품입니다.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칠십이 퍼센트 엔티에스씨, 구십오 퍼센트 디씨아이피 쓰리 지원합니다. 삼 밀리세컨 응답 속도, 휴대용 모니터 백 헤르츠, 구글 티비 모드 육십 헤르츠 지원합니다. 구글 티비는 이 기가 메모리, 팔 기가 저장 공간, 티에프카드 슬롯 제공하고요. 영상 시청용으로 태블릿보단 큰 화면으로 써요. 휴대용으로 놓고 사용하기에 훨씬 괜찮은 크기 보여줍니다. 제우스랩 십팔 점 오 인치 제품이 크거나 부담스럽다면요. 좀 더 저렴한 십오 점 육 인치 구글 티비 휴대용 모니터 사용해보세요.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